네, 여러분도 잘 오셨습니다. 네, 어제는 제가 아파서 안 그런 것이 아니고 설교를 다 써놓고 이제 18절이 조금 애매하긴 했었는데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일어나고 좀 일찍 일어나고 보고 있는데 이게 다 다시 이게 막 혼란이 들어온 거예요. 혼란이 들어와서 도저히 해석이 안 되는 상황들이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어제는 설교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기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또 하루 종일 새벽 아침까지 하고 또 오늘 늦게까지 해가지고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하나님이 좀 깨주시는 것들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뭔가 좀 애매했을 때 내가 끝까지 잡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생각에 대한 것들을 만져주시고 또 계시를 내려주시는데, 그런 걸 통해서 조금 이 구장을 바라보는 것들을 조금 더 올바르게 바라볼 수 있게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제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니라고 하는 것들 좀 기억하시면서 도저히 잘못된 것들을 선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제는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전반적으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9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이 뭐냐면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너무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9장에 대한 설명들이 잘못 이해가 되고 잘못 바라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지금 제가 전에 얘기했던 부분들도 사실은 대부분의 학자들이 제대로 얘기하지도 못하는 부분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제가 계속 붙들면서 있을 때 하나님 주신 건 뭐냐면 지금 이 이야기하는 흐름을 좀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죠? 첫 번째 1절부터 5절까지는 이 바울이 안타깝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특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했습니다. 내가 차라리 예수님한테 끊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들을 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뭘 얘기하고 있죠? 혈통적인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왜 그 얘기를 했을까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좀 중요합니다. 왜 그 얘기를 했을까요? 그들은 혈통을 믿었다고요. 자기가 할례를 받고 자기네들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대충 그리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기네들은 하나님의 특권을 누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게 아니다. 혈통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면서 뭘 얘기했죠? 약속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주제가 뭘로 넘어가게 되냐면 이스라엘이 주제가 된 것이 아니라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들로 얘기가 바뀌게 된 거라고요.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하는 것은 혈통 때문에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뭐죠? 약속 때문에 선택한 것이라고 뭐라고요? 그게 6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이라고요. 10절부터 13절까지 야곱과 에서를 얘기하는 건 뭐죠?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하고 할 때에 하나님은 미리 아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미리 아심을 통해서 그들의 성향이나 그들의 중심이나 그들의 잠재력이나 그들의 가능성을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그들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자손으로 만드신 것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또한 하나님의 선택인데 그 하나님의 선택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긍휼에 따라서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미리 아심이라는 내용에 대한 것들이, 그러니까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라고 하는 거기에 꽂혀가지고 그 내용들을 뒤에 있는 토기장이까지 계속 그 관점으로 미리 아심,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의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는 거라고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에는 약속이 들어가고 미리 아심에 대한 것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긍휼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고 하죠? 하나님의 통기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한 이유를 다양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이 버리셨다, 하나님이 버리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 집중함을 통해서 구장을 이상하게 해석하고, 저도 거기에 대한 생각들이 어느 정도 밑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보는 눈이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뭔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뭐가 잘못된지에 대한 거기 얘기하니까 그 어떤 이 보는 눈이나 가치관들이 훨씬 넓지 않고 좁게 보기 때문에 오해하면서, 그러니까 이 미리 아심을 가지고 14장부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냥 그 말씀만 봤어야 되는데 그냥 미리 아심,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 막 이런 것들에만 제가 집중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말씀이 좁아지게 되고 온전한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었고, 여기까지도 사실은 거의 대부분 해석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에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결정에 있어가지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이었다. 하나님 긍휼이 뭐죠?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는 100%가 아니라고요. 99.99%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0.01%는 뭐라고요? 인간에게 있는 어떠한 결정과 어떠한 의지와 이런 것들, 내가 하는 행동들, 그게 나온다고 여기에 나온다고. 근데 이거를 못 보니까 우리가 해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미리 아심, 그리고 또 이 뭐 하나님의 이런 다양한 얘기들 때문에 해석이 안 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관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선택을 하고 하나님이 결정하는 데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다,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좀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건 얘기 왜 나온 거죠? 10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이 나왔죠. 이거 뭐 왜 그러죠? 사람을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니 태어나기도 전에 선택하는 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신다고 하면서 하나님 마음대로 선택하는 것은 이거 불공정한 거 아니냐, 불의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죠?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아니라고 얘기했을까요? 그 상황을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선택에 있어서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10절부터 13절까지 얘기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계보, 하나님의 자손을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의 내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계보는 한 세대당 한 사람밖에는 선택할 수 없다고요. 이 사람도 선택하고 저 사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보는 쭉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밖에 선택할 수가 없는데, 그 전에 아브라함 때는 자식이 8명 있는 중에 이삭 한 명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이삭의 자손 중에는 누가 있었죠? 에서와 야곱이 둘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둘 중에 그냥 제비 뽑아가지고 한 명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장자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미리 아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미래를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향과 그 사람의 중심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과 그들이 잠재력이나 가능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야곱을 선택하는 것, 그게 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훨씬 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훨씬 더 합리적인 거잖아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선택했기 때다. 그러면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은 에서는 어떻게 됐는데요? 하나님이 버렸습니까? 하나님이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은 망해야 되는 거죠. 아니다. 에서도 뭐라고요? 에서도 우리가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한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를 복 주셨어요. 그러니까 단지 선택이 안 된 것이지 하나님이 그를 버려가지고 그를 망하게 하고 그를 지옥에 보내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그냥 선택이 안 된 것뿐이라고요. 왜? 야곱이 좀 더 나았으니까. 야곱이 완벽했습니까? 완벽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에서보다는 야곱이 낫기 때문에 야곱을 선택한 것이고, 그러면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마구잡이로 선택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그 자손의 계보를 잘 잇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미리 하심을 통해서 그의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는 것이 옳잖아요.
그걸 선택하지 않고 뱃속에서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에서가 그냥 결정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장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선택했다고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했으니. 이 얘기를 결국 뭐 하고 있냐면 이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9절 말씀을 인용한 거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출애굽기 13장 33장 19절 근처에 있는 내용들을 봐야겠죠. 왜? 그걸 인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 말이 쓰여진 거잖아요. 이 말만 얘기하면 애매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내용들을 보면 간단하게 줄거리 보면 이렇습니다. 그 바로 직전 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이 아론이 백성들의 강력한 주장에 못 이겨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죠? 모세가 왔잖아요. 뒤집어지고 엎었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되죠? 이들을 죽여버리고 끊어버리겠다라고, 그리고 내가 다시 만들겠다. 차라리 내가 모세를 통해서 널 통해서 내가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고 하나님이 진짜 열이 받으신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돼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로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신다고요. 33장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의 백성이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물어본. 뭐죠? 우리가 은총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총을 내려주시고 긍휼을 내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받은 것들을 어떠한 증거를 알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에 출애굽기 33장 17절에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겠다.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은 자라 말씀하였다. 앞에 내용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너는 내 은총을 입은 자라. 너는 나의 긍휼을 입었고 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근거가 뭡니까? 모세의 중보기도, 모세 그리고 그들의 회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근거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습니까? 아니죠. 왜 용서를 받았죠? 하나님이 긍휼하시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은 0.01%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은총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신 것은 99.9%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잖아요. 똑같은 개념이라고요.
그 근거가 있지만 그것은 단지 0.01%고 그들이 우상 숭배에서 금송아지 숭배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긍휼 때문이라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긍휼히 여길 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0.01%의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 핵심은 뭐냐면 이 단어에 내가 긍휼히 여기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가 핵심이지 긍휼히 여길 자가 핵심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서 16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원하는 자가 뭡니까? 자기의 의지를 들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를 들인 거 뭐죠? 회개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들인 것이죠. 그 다음에 뭐죠? 이 내가 다름질박질하는 거 뭐죠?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행동하는 거잖아요. 이게 뭡니까? 그 모세의 중보기도나 그들이 실제로 회개를 했던 모습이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내가 결정했다고 얘기했지 않잖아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에 그들이 용서받은 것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오늘 얘기는 결국 그거라고요. 너희들이 그런 건덕지를 가지고 너희들이 의지를 들인 것도 있고 너희들이 행동한 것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이 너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은총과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해석을 안 한다고요. 저도 그렇게 못했다고요. 그러면서 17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나. 이 말씀이 또 문제가 뭐냐면 이 너를 세웠으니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를 너를 세웠다. 바로를 세운 목적이 뭐라고요? 너로 말미암아 능력을 행하고 내 이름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바로는 악을 행했잖아요. 하나님이 악인을 세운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 악인을 세운 것이고 더 그를 완악하게 만든 것이고, 그러면 결국 뭡니까? 하나님은 불의한 사람이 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요. 왜냐하면 이 말씀도 출애굽기 9장 16절에서 인용한 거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다시 출애굽기로 가야 된다고요. 출애굽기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 그 내용이 중심 뭐냐면 여섯 번째 재앙이 뭐죠? 악성 종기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시고 그 이후에 그친 이후에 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뭐냐면 출애굽기 9장 15절에 뭐라고 되냐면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그 말이 뭐죠? 내가 이 다섯 번째 돌림병은 다섯 번째예요. 내가 여섯 번째의 행동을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다섯 번째를 너희들한테 내가 멈추지 않고 계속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는 다 죽어버리고 없어졌을 거야. 그러면서 16절에 뭐라고요? 내가 너를 세웠은즉, 이건 뭡니까? 내가 너를 살려둔 것은, 이런 의미라고요. 내가 너를 바로의 왕으로 세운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다 죽일 수 있었는데, 근데 내가 너를 살려둔 것은 뭐라고요? 너의 능력을 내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그러니까 나의 능력이 뭐죠? 여섯 번째부터 10번째의 그 재앙을 그들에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알려지게 하기 위해서 너에게 내가 지금 살려두는 은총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의미라고요. 악인인 바로를 하나님이 세워가지고 그를 악하게 만들고, 원래 바로는 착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악하게 만들고 더 악하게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죽일 수 있었지만 내가 너희를 살리고 내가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이 악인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을 때에는 그들에게도 긍휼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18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이게 또 뒤집어지는 게 뭐냐면, 이제까지 앞에 완악이라는 단어가 나오질 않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완악한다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해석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 문제가. 근데 이것들을 해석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와 연결돼 가지고, 아, 하나님이 바로를 완악하게 만드셨구나. 바로는 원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세우면서 그를 하나님의 이름을, 능력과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바로를 악하게 만들고, 그리고 더 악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런 게 끝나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잘못인 거죠. 하나님이 바로를 악하게 만드셨죠. 그럼 하나님이 실제로 바로를 악하게 만드셨나요? 그럴 수도 없잖아요. 제가 계속 뭘 얘기하죠? 사람은 자기의 의지에 따라 결정하게 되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뭐죠? 이걸 제대로 이야기해서는 앞에 있는 부분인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를 잘라버리고 그 앞에를 보고 뒤에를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앞에 있는 내용이 뭐죠? 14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 그렇잖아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중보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히 여기시는 것, 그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거기까지 얘기, 아까 뒤에 얘기했듯이 또 바로와 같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가지고 악인들에게도 긍휼을 베푸실 수 있는 것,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거기를 얘기한다면 뭐라고요? 그 다음에 그와 반대되는 상황인 악인을 더 악하게 만드는 것. 그 악인은 하나님이 그를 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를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를 더 악하게. 왜? 그들은 악하는 것을 원했으니까. 그들은 악을 자기네들이 선택했으니까. 그들은 악하게 사는 것이 그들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뜻대로 그들에게 완악이라고 하는 악을 더 더해 주신 거라고요. 그게 잘못된 겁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회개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더 베푸시는 것, 또 그들이 악해지고 더 악을 행하려는 사람에게 그래 너가 원하는 거 더 해줄게라고 악을 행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라고 하는 것을 결국 얘기하시는 것이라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결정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긍휼에서부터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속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미리 아심으로 미리 결정하는 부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해석해야지만 되는 것이었고, 저 또한 계속 물고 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계속 하니까 하나님이 이것들을 하나하나 깨닫게 해주시고 주신 것이라고요. 이 내용들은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없다고요. 왜요? 대충 그 흐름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그냥 그 내용들 흘러가는 대로만 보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뭐가 나오는 거죠? 토기쟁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토기쟁이 결국 뭐죠? 하나님이 귀 쓸 그릇, 그리고 토기쟁이가 천이 쓸 그릇을 선택하는 걸 못하겠느냐라고 하면서 결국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결정할 때에는 하나님의 약속, 또 미리 아심과 미리 결정하심, 또 뭐죠? 하나님의 긍휼에 의해서 이루어졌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아시면서 다음 시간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붙들수록 하나님이 그 진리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고, 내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덮어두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걸 내가 논리적으로 말하지 못하면 결국 그 해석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도 18절에 그 내용들이 해석이 안 됐는데 대충 끼워 맞춰가지고 그냥 설교 끝나고 아, 내일 설교해야지 했다가 또 그 말씀에서 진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보고 내가 그것들을 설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게 진짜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할 때에 제 마음속에 아니라는 마음이 들고 왔고, 그러면서 다시 다 엎어 놓게 되니까 긴 시간이 걸리게 된, 하지만 결국에는 해석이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